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코인 뉴스입니다. XRP 코인입니다. XRP 코인이 자 올려주면서 계속적으로 위로 향하고 있습니다. 좋죠? 이렇게 계속적으로 가주는 게 맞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움직일지 또 어떠한 소식이 이 시간에 전해져 왔는지도 한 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자, 링크 여기 눌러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런 정보 외에도 제가 또 하나 드리는 게 있죠. 바로 코인 파일 하나 드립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받고 계세요. 아직 못 받으신 분들도 받을까 말까 망설이신 분들도 일단 받아놓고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기초부터 심화까지입니다. 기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 총 150페이지가 돼요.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와 같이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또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죠. 부담 없이 신청해 놓으시고 시간 내실 때마다 읽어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XRP 보겠습니다. XRP 고가 현재까지는 얼마 찍었습니까? 3,007원 찍었어요. 저가는 2,961원, 지금은 3,005원입니다. 0.70. 계속적인 눌림에 있다가 이제는 끌어올리면서 위를 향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여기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는 지지라인이었죠. 이 부분이 지지라인이었습니다. 근데 내려오면 또 저항으로 또 바뀌는 것이고, 그러면 또 강력한 저항이 돼요. 강력한 지지라인이었던 만큼 강력한 저항이었던 이 3,000원. 다시 한 번 더 여기를 뚫고 올라가 주면 이제는 상당한 흐름이 나와줄 수 있어요. 크게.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내일이죠. 내일 7월 3일. 우리 시간으로는 7월 4일인데 SEC의 비공개 회의가 잡혀 있습니다. 비공개 회의 잡혀 있는데 뭐 얘네들 측에서는 아직 뭐 확실한 비공개 회의니까 이제 무엇이 주제로 움직이는지 모르죠. 하지만 우리 지금 예측 가능하게 하죠. 지금 XRP가 이미 항소에 대한 종료를 선언했고 항소 종료했습니다. 종료했고 이제는 SEC의 결단만 남아 있는 거예요. SEC도 항소 종료 결단으로 할 것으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 부분에서 그러면 법적인 종료가 이제는 끝난다. 법으로 종료가 끝나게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좋은 흐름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는 IPO도 있지만 IPO도 이제 신청하죠. 신청할 부분에서 ETF, 바로 그레이스케일의 ETF가 이제는 승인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개별 ETF들이 이제 순차적으로 나와줄 가능성이 큰 게 현재의 시장이라는 거죠. ETF, 지금 그레이스케일 ETF는 총 뭐 종합 선물 세트죠. 비트코인과 솔라나, 이더리움, 그리고 이 에이다죠. 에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XRP까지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ETF고, 이것은 이미 출시했던 것을 전환 신청한 거고 이걸 승인을 해준 것이고요. 이제는 개별 ETF의 승인 여부들만 남아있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7월, 8월 그리고 3분기, 4분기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 나와줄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소식이 또 들려왔을까요? 좀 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 웹스 인터내셔널, 웹스와 리플 스트레이지 홀딩스와의 100 밀리언 달러 지분 계약을 통해서 XRP는 재무 또 여기에 글로벌 운영 확대 가능하게 되었다고 나왔어요. 자, 갖춘 내용을 보면 웹스 인터내셔널 여기에 또 XRP 재무 전략과 글로벌 확장 계획을 가속하기 위해서 리플 스트레이지 홀딩스와 1억 달러 규모의 지분을 확보했고요. 또 이런 자금 조달 시설이 2년 동안 25만 달러에 300만 달러 사이에서 유연한 인출을 가능하게 하면서 블록체인 기반의 결제 그리고 로열티 시스템을 지원하게 된다. 그리고 또 CEO 난쟁은 여기에 따르면 이 전략적 파트너십이 북미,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웹스의 성장을 촉진하는 동시에 주주 희석 위험을 최소화하는 부분, 또 웹스가 이 XRP의 재무, 암호화폐 결제, 블록체인 모빌리티 서비스에서 글로벌 확장을 촉진하기 위해서 리플의 스트레지 홀딩스와 1억 달러 규모, 이 100 밀리언 달러죠. 100 밀리언 달러의 지분 라인을 위해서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상당한 호재성 뉴스가 또 쏟아졌죠. 즉 이전에 또 파트너십을 맺은 데가 어디예요? 웜홀이죠. 웜홀. 웜홀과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이제는 웹스 인터내셔널과 다시 한번 더 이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리플의 확장력을 한 번 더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좀 밑에 내용 보면, 자, 웹스의 XRP 재무 또 이 블록체인 이니셔티브 확대를 위해서 1억 달러 규모의 지분을 확보했고 AI 기반 운전기사 서비스의 선두업체 바로 웹스 인터내셔널입니다. 나스닥 상장했고요. 여기에 리플 스트레이지 홀딩스와 증권 구매 계약을 체결하면서 24시간 동안 약 1억 달러의 자기 자본에 접근할 수 있도록 했고, 또 이런 자본 시설이 지금 이 상황, 시장 상황과 또 내부 전략, 이런 전략에 따라 트랜지당 25,000달러에 300달러만 사이에서 이 인출을 허용하도록 구성했고, 또 이런 계약이 하방 보호를 포함한 이 주주 친화적인 조건을 강조하면서 큰 희석 없이 이 전략적 유연성을 보장하는 부분, 또 이러한 자본 투입은 또 웹스의 이 XRP 기반 재무 운영을 강화하기 위한 배정되었고, 또 이를 통해서 회사와는 암호화폐 결제, 또 블록체인 로열티 프로그램을 서비스 offering에 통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계속적으로 이 XRP를 재무부에 통합하려는 나스닥 상장사들의 움직임이 좋아지고 있어요. 커지고 있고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유연한 자본 배출로 지원되는 전략적 성장, 그 시장의 확장을 보는 거예요. 자, CEO 이 난쟁이 이번 자금 조달 계획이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1억 달러 규모의 이런 시설은 우리의 장기 XRP 전략에 대한 강한 확신을 반영한다고 했고, 또 필요할 때마다 전략적으로 자본을 조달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하는 동시에 주주 희석을 최소화할 수 있다라고까지 말한 부분. 그러니까 지금 이 리플의 이 비보만 지금 생각이 나는데, 지금 계속적으로 나스닥 상장사들이 이 리플을 재무부에 포함을 시키고 있어요. 자기들 이런 부분에서 이런 것이 앞으로 이 기관들의 유입이 계속적으로 많아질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 XRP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어제였죠. ETF 이 소식과 더불어서 계속 그 전부터 나왔던 소식들이 뭐예요? 업데이트죠. 업데이트 2.5.0 업데이트와 더불어서, 그리고 딱 3분기 시작할 때부터 지금 sidechain EVM 기반으로 가는 sidechain까지도 지금 출시를 했죠. 그만큼 지금 어떤 것이 이거 업데이트 자체가 어떤 거냐면 바로 기관의 유입을 지금 환영하고 있는 분위기예요. 환영하면서 기관의 유입이 더욱더 수월하게 움직이고 있는, 들어오게끔 만들어주고 있는 부분이고, 여기에 지금 또 웹스 인터내셔널까지 나타났고, 여기에 또 보면 자, 블록체인 모빌리티 부분에서 산업 혁신에 대한 시사점을 본다는 얘기죠. 이 웹버스와 또 리플 스트레지 홀딩스와의 협력이 전통적인 모빌리티 이 서비스에 블록체인 기술을 포함하는 데 있어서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보고 있고, 또 여기 재무부와 결제 기능에 XRP를 채택함으로써 이 웹스의 이 운송 부분에서 암호화폐 채택의 최전선에 서고 있는 부분, 이렇게 된다면 이제는 계속적으로 많은 기업들, 기관들이 이 XRP를 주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목할 수 없다는 얘기는 당연히 수요가 많아지고 그 가치의 상승력은 나와줄 수밖에 없는 게 현재 이 XRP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고요. 또한 이거 보세요. 25년 네트워크 활동이 60% 차지하는 결제 수단으로 지금 XRP 사용이 급증하고 있다라고 나옵니다. 자, 이 결제는 여전히 XRP 원장의 가장 큰 사용 사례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죠. 사용 사례. 이게 유틸리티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죠. 사용 사례. 우리 코인들은 뭐가 깊다고 했어요? 투기성이 깊다고 했습니다. 투기성이 깊다는 얘기는 변동성도 같이 동반할 수 있는 건데, 지금 보면 넴과 스톰엑스는 내일 상장 폐지가 되기 때문에 지금 상폐 비밀 쏘아 올리고 있고, 코박 토큰도 지금 74% 엄청난 폭등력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런 것들은 섣불리 들어가면요 큰일 날 수 있어요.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짧게 보고 가셔야 되고, 혹시라도 이 넴이나 스톰엑스나 코박 이런 게 관심이 좀 가시는 분도 있죠. 이제 급등하고 있으니까 이런 거 지금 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 또한 정보 받고 가셔야 됩니다. 그냥 섣불리 아 내가 단타 잘 쳐 그냥 들어갈래 하고 들어가시면 큰일 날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이런 투기성이 깊은 것보다는 사용 사례가 있는 코인들에 투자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이것은 가치에 투자한다는 것이고, 그만큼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것은 계속적으로 우리 자산을 계속적으로 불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된다는 얘기죠. 투기성은 당연히 잘만 하면 돈 많이 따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위험을 초래하기 때문에 딴 돈 다 잃어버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런 것을 좀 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뭐 코박이나 스톰엑스나 넴 같은 경우도 관심 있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그것 또한 제가 잡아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네트워크 주간 결제가 2년도 채 되지 않아서 430% 이상 증가했고요. 듄 이 애널리스틱의 데이터에 따르면 지금 이 네트워크의 주간 결제가 2023년 150만 건에서 25년에는 800만 건 이상으로 증가한 부분, 이 네트워크의 이 매주 1410만 건 transaction 중에 거의 60%를 차지하고 있고요. 이 XRP 스캔의 데이터도 이를 뒷받침하면서 지금 7월 1일 결제 거래가 지금 네트워크 총 거래 153만 건 중에 7월 1일 기준에 거의 96만 7천 건 이 정도에 달하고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만큼 네트워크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가치가 지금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요. 또 밑에 내용을 보면 이 XRP 원장에서 결제 거래에 우세한 것이 주요 사용 사례를 강조하기 때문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놀라운 일은 아닌데, 결제에 따르면 이 네트워크는 신속하고 비용 효율적인 글로벌 결제를 위해 설계가 되었고요. 또 XRP를 이 브릿지 통화로 사용하면서 빠르고 저렴한 송금을 보장하고 있다. 리플의 가장 최고의 특징이죠. 빠르고 저렴한 거. 그리고 또 이 기관 사용자의 이 XRP payment의 채택 증가가 특히 지난 몇 년 동안 네트워크의 결제가를 급증하는 데 큰 기여를 한 것으로 보이고 있고, 또 이 리플 payment의 이 아랍에미리트에서 라이센스를 받고 또 중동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죠. 이 부분에서 당연히 네트워크 활동은 점차 증가할 것으로 지금 한 부분 뭐 이미 하고 있고, 이미 지금 이 전 세계의 확장성은 지금 놀랄 만한 일입니다. 정말로 이 XRP 원장. 자, 이 XRP 원장의 DeFi 활동이 증가함에 따라서 계속 새로운 사용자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또 듄 데이터가 XRP 원장의 오퍼로 알려진 탈중앙 거래소 바로 DEX와 또 NFT의 발행 또 같은 이 거래 유형의 네트워크에서 발생하고 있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고, 이 듄 애널리스트 여기에 따르면 XRP 원장의 DEX가 매일 평균 2,300명 이 거래자를 만나고 있고, 또 400개 이상의 XRP를 쌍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또 거래량은 3억 8,400만 개 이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 XRP가 계속적인 이 개인이나 기관이나 계속적으로 채택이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는 당연히 이것은 수요의 증가를 볼 수 있고, 수요 증가한다는 얘기는 XRP가 발행하고 있는 CBDC와 스테이블 코인 모두 다가 지금 이 기관들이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고, 이런 부분이 당연히 수요가 증가하게 된다는 얘기는 당연히 이 XRP에 대한 어떤 겁니까? 소각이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이 스테이블 코인만 예를 들어도 얘가 수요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수수료는 발생하죠. 이 수수료가 발생하는데 수수료는 무엇을 충당한다? 바로 소각으로 충당합니다. 소각으로 충당, 어떤 소각? XRP 소각. 그러니까 당연히 XRP는 어떠한 것이든 간에 계속적인 가치 상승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지금 어제 바로 그레스케일의 ETF 승인 소식은 이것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 이제는 개별적인 ETF, 단독 ETF가 나올 확률이 더욱더 커졌습니다. XRP ETF가 나올 확률이 커져 있고, 이런 부분에서 시장은 좋게 바라보고 있는 와중에 이제 법적 종료가 마무리가 되고 있죠. 마무리가 되고 있는 시점, 이 부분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시장도 바라보고 있는 거죠. 자, 리플 SEC에 대한 소송 종결이 나왔어요. XRP 원장의 생태계 대체 이 긍정적인 성과가 올해 XRP 토큰의 실적에 연료를 공급하는 알트코인의 고무태에도 불구하고 토큰이 탄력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했고, 또 오늘 거의 2% 하락을 했다가 다시 끌어올림에도 불구하고 지금 토큰은 여전히 최고의 성과를 내는 토큰 중에 하나가 바로 XRP입니다. 그리고 또 이 증권거래위원회 여기와 이제 곧 끝날 예정이기 때문에 더욱더 상당한 이익을 볼 수 있다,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고, 지금 이미 항소는 종료한 상태예요. SEC의 입장만 밝히면 됩니다. 이것은 이제 비공개 회의 이후에 나올 가능성이 크고, 이런 부분에서 항소 종료, 그러면 법적으로 종료가 되는 겁니다. 법적 종료가 되면 이제는 IPO 실행, 그리고 ETF, 개별 ETF가 나올수록 리플의 가치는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런 부분을 우리가 잘만 공략해 들어간다도 당연히 수익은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게 현재 이 XRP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모든 현재 정보들을 다 드리고 있어요. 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계속 정보를 받고 가시라 말씀드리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세 개 코인도 유념해서 보시고, 그리고 이 부분도 지금 정보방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정보 받고 가시라 말씀드리고, 특히 XRP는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들 다 받고 가시라 말씀드리고, 그리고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제일 먼저 잡아드리는 게 있어요. 뭘 잡아드리냐면 바로 비중입니다. 비중을 어떻게 잡고 들어가고, 그리고 어느 구간 들어가고 어느 구간 나오는 거, 이 두 가지를 먼저 잡아드릴 겁니다. 자, 비중은 왜 나눠서 들어갈까요? 늘 말씀드리지만 현금 확보입니다. 현금 확보를 해야 돼요. 지금 현금 확보 해놓고 움직여야 돼요. 금액을 적든 많든, 100만 원도 50만 원 내가 이만큼 투자할 건데 금액 적잖아, 그냥 할 거야. 아니에요. 무조건 현금 확보 해놓으셔야 됩니다. 비중이 많이 실려있는 분들도 비중을 덜어내서라도 현금 확보는 무조건 해놔야 된다. 꼭 말씀드리고, 지금 시장 변동성이 심해요. 이런 거 다 대응하기 위해서는 필요하고요. 시장은 늘 이렇게 안 가요. 상승과 하락을 하면서 가죠. 눌림목이 나오면서 간다는 얘기예요. 이런 눌림목 나올 때 공략에 들어가야 되고요. 공략에 들어가려면 뭐가 필요해? 현금이 필요한 거죠. 시드머니. 이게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현금 확보 해놓으면 공략에 들어가. 그럼 개수 늘리죠. 그리고 단가 낮추죠. 그럼 자연스럽게 무엇이 옵니까? 수익 옵니다. 이걸 제가 잡아드리는 거예요. 이것을. 그리고 또 구간도 마찬가지예요. 이 어느 구간에 매수를 하고 어느 구간에 매도를 하는 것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 다 받고 가시라 말씀드리고 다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정보는 어떻게 받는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어요.
자, 링크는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두 가지가 보이죠. 하나는 모바일과 하나는 PC입니다. 여러분들이 맞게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보시면 모바일 눌러주시면 되고요. 또 컴퓨터로 보시면 PC를 눌러주시면 바로 정보방 입장 가능하시다는 거 말씀드리고, 이 정보들은 다 무료로 드리고 있다라는 것도 말씀드립니다. 무료니까 절대 돈 들어갈 일 없어요. 금전 요구 이런 것도 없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정보, 무료 정보 다 받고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수익만 크게 챙기시면 돼요. 수익 또는 뭐 시장이 안 좋으면 저랑 같이 대응하면 됩니다. 자, 무료 꼭 기억해 주시고요. 또 8코인 뉴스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겠어요. 가장 빠른 뉴스, 가장 정확한 뉴스, 신뢰 있는 뉴스가 어디예요? 바로 8코인 뉴스입니다. 자, 8코인 뉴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래 이 구독과 좋아요 이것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8코인 뉴스였습니다.